오늘은 가장 궁금해하실 주제 중의 하나, HDC 현대산업개발의 아시아나항공 인수무산과 관련하여 인수무산을 예상하는 이유와 그 징후들에 대하여 간단히 알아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비교적 조용히 지나간 소식이지만 칠월에 나오는 소식인 미래에셋의 이탈입니다. 당초 HDC 현대산업개발 미래에셋증권은 컨소시엄을 결성하여 현대산업개발이 이조, 미래에셋증권이 오천억을 부담하여 아시아나항공을 인수하고 차후 오천억을 상환하는 식으로 인수계획을 했었는데요. 아시아나항공 인수의지가 그대로 있었다면 이 오천억 원에 대한 계약을 연장했어야 하지만 지난 오월에 이미 이 계약에 대한 투자확약서 만기가 되었고 서로 연장 없이 그대로 종료하였다는 것입니다. 인수를 그대로 강행할 시 오천억 원의 금액 부담이 추가되는 상황인데요. 이 분기 재무제표상 금액은 인수가액을 아슬아슬하게 부담할 수 있는 상황이기에 이게 무슨 문제가 되는가 하실 분들이 계실 텐데요. 현대산업개발이 현재 진행하고 있는 광운대 역세권 개발 프로젝트 토지대 납부 일정을 보시면 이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라는 사실을 아실 수 있습니다. 현대산업개발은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계약금 오백억 원, 이천십구 년 시월에 중도금 오백억 원을 이미 납입한 상황입니다. 이천이십 년 하반기 잔금 오천백억 원을 추가로 부담하여야 하는 상황인데요. 이미 계약금과 중도금을 납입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금액은 반드시 납입하여야 하는 금액입니다. 수주한 몇몇 사업들의 계약금 납입 등을 감안하면 얼마 전 삼천억 원의 채권을 추가로 발행해서 현금이 들어왔다고 하더라도 아시아나항공의 인수를 이대로 강행하기에는 자금이 부족합니다. 두 번째로 언론을 통해 흘러나오는 동향입니다. 일단 이동걸 산업은행장이 구월 초 임기 만료를 앞두고 쌍용차와 아시아나항공 인수 문제에 대해 정리를 공언하고 있다는 상황입니다. 이미 팔월 십이일자로 인수계약 해지가 가능하다는 통보를 했던 금호산업과 산업은행이었던 것만큼 이번 주 예상되는 회동 후에 급진전이 이루어지지 않는 한 팔월 말 내로 인수무산 선언이 예상됩니다. 이번 주에 이루어지는 회동은 실제 결정권을 가진 오너가 아닌 씨이오들끼리 이루어지며 더욱 중요한 키를 갖고 있는 채권단을 대변하는 산업은행이 제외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서로의 입장 차이만을 확인하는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의 깊게 봐야 될 것이 현대산업개발의 공매도 및 대차잔고 감소 현황입니다. 지난 이월에서 삼월 현대산업개발의 공매도 잔고는 사백억 원까지 육박하였고 대차잔고는 최대 천백만 주 이상까지 올라갔었는데요. 팔월 말 현재 공매도 잔고는 삼십억 미만, 대차잔고는 이 영상을 만드는 십구일 저녁에 삼십삼만 주라는 대규모의 대차 상환이 추가로 이루어지면서 백이십만 주 선까지 떨어졌습니다.
이틀 남은 이번 주 현대산업개발과 금호산업의 회동과 그에 따른 시장 움직임을 주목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